슈팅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어제 이더리움 현물 ETF 옵션 거래를 승인한 것이 이더리움 가격에 미치는 영향을 자세히 분석합니다. SEC 승인의 배경, SEC는 2025년 4월 9일 여러 거래소의 제안을 승인하여 블랙록의 이더리움 ETF인 iShares 이더리움 트러스트 ETHA, 비트와이즈 이더리움 ETF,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ETF 등 다수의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옵션 거래를 허용했습니다. 이는 2024년 7월 현물 이더리움 ETF 승인에 이어 추가적인 규제 완화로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에 대한 노출을 확대하고 리스크를 헤징할 수 있는 새로운 도구를 제공합니다. 옵션은 특정 가격에서 자산을 매수 또는 매도할 권리를 부여하는 파생 상품으로 기관 투자자들에게 특히 유용한 금융 도구로 간주됩니다. 현물 ETF 옵션 승인은 암호화폐 시장의 주류 금융 시스템 통합을 가속화하는 중요한 단계로 비트코인 현물 ETF 옵션 승인과 유사한 맥락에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에 미치는 긍정적 요인, 옵션 거래 승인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이더리움의 투자 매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유동성 증가, 옵션 거래는 시장 유동성을 높여 가격 상승 가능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 유입, 옵션은 헤징 도구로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이며 이는 이더리움 수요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시장 심리 개선, 규제 승인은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간주되어 투자자 신뢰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2024년 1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한 경향이 있었으며 이는 이더리움에도 유사한 효과를 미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비트코인 옵션 승인 이후 유동성이 증가하고 기관 투자자 참여가 확대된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SEC의 이더리움 옵션 승인은 어제 발생한 이벤트로 시장 반응은 아직 완전히 형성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부 분석가는 옵션 승인이 장기적으로 이더리움 가격을 상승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지만 단기적인 변동성은 시장 심리와 거시경제 조건에 크게 좌우될 것입니다. 표는 주요 이벤트와 예상 영향을 요약한 내용입니다. 종합적으로 SEC의 이더리움 현물 ETF 옵션 거래 승인은 투자 옵션을 확대하고 기관 투자자 유입을 촉진하여 이더리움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SEC 위원장 폴 애킨스가 이더리움 ETF staking 기능을 빠르게 승인하여 이더리움 가격 상승에 폭발적인 추가 동력이 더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더리움 파이팅!